결국에는 근데 저희 샵에 오실 거예요.
아, 사장님이 코디를 한 여섯, 일곱 가지나 준비해 주셨거든요. 또 다 입어보라고 하셔가지고 아, 뭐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입고 여러분들한테 코디랑 어떤 옷들이 있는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입어볼 거는 이제 프라다 가라티에다가 바지는 돌체앤가바나. 돌체앤가바나 바지 처음 보는데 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예쁠 것 같다고 이제 추천해 주셨는데 한번 입고 나와보겠습니다. 박타! 박타! 사장님이 해주신 두 번째 코디고 상의는 프라다. 이걸로 보이시죠? 프라다 제품이고 바지는 이제 돌체앤가바나 제품인데 오늘 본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일단 핏도 핏인데 옆에 돌체앤가바나가 이제 세로로 쭉 써져 있는데 솔직히 이런 바지 보면 이제 이마트에 있을 바지가 이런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하나도 안 촌스럽고 너무 자연스럽게 잘 들어갔고 이런 블루 컬러로 포인트 주는 것도 좋고 핏도 진짜 너무 하이엔드 브랜드라 그런지 <laughs> 진짜 핏도 명품입니다. 진짜. 첫 번째 코디 이렇게 입어봤고 사장님이 코디 해주신 게 많아가지고 계속 더 입어볼게요. 그 다음 착장은 더블알엘 제품이랑 그린 스티치가 매력적인 자크미스예요. 이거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알엘에 이런 스웨트셔츠가 있는지 몰랐는데 만듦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camo 패턴 있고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거의 이제 노란 스티치가 일반적이잖아요, 데님 팬츠 하면. 근데 이렇게 그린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거. 근데 또 멀리서 보면 또 안 보여가지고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습니다. 핏도 당연히 뭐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또 코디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 근데 이거 바지 브랜드가 혹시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바지는 이제 자크무스라는 브랜드고요.
네.
자크미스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신생 브랜드죠.
네.
저희 샵은 빈티지뿐만 아니라 예쁠 수만 있다면 지금의 디자이너로 활약하는 브랜드도 저희 바잉을 계속 하고 있어요. 자크미스가 되게 이쁜 거는 되게 로맨틱해요. 저희 샵은 로맨틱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자크미스가 저는 저희 샵이랑 잘 맞다고 생각해서 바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제품 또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타! 네, 사장님의 추천으로 프라다 집업 위에 입었고요. 핏이 스트레이트하고 이렇게 허리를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팔 쪽 부분도 이렇게 얄쌍하게 붙어주는 느낌이고 지퍼 부분 이렇게 두 개로 포인트가 있어요. 또 이쪽은 나일론 소재로 이렇게 또 있는 것 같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프라다 로고가 있는. 저는 평소에 이런 스타일 많이 안 입지만 또 얄쌍하고 마르신 분이 입으면 더 섹시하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것도 같이 입어볼게요. 다음으로는 이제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질샌더 셔츠 한번 입어봤고 혹시 설명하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괜찮아요?
아, 저는 그냥 착용자가 입어보고 말하는 게 제일 솔직하다고 생각하고,
아, 네. 일단 제가 입어봤는데 질샌더는 이제 어떤 브랜드냐면 제가 이제 백화점 놀러 갔을 때 이제 침 흘리면서 구경만 한 브랜드인데 실제로 오늘 입어봤고요. 이게 레드 컬러인데 이제 색감이 굉장히 잘 빠졌어요. 이게 가까이 보시면 색이 완전 요거보단 좀 쨍한 컬러였던 것 같은데 이게 또 착용하면서 살짝 색이 빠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빛에 비추니까 뭔가 은은한 광택이 돌더라고요. 와인 색깔처럼. 또 너무 핏하고 단단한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여유도 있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착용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박타 세 번째? 네 번째? 몇 번째 착장인지 모르겠는데 입고 나왔고요. 셔츠도 이런 그냥 흰 셔츠가 아니고 디테일이 있는 이런 셔츠고, 제 바지가 랑방 슬랙스거든요. 근데 여기가 진짜 슬랙스 맛집인 것 같은 게 다 입었을 때 입은 듯 안 입은 듯한 그런 촉감에다가, 그리고 얘도 다 봐. 디테일이 다 있잖아요. 옆에 사이드 라인에 이렇게 세로로 줄이 들어가 있고 기장도 저랑 너무 잘 맞습니다. 설 설명해 주시죠. <laughs>
얘는 이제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나온 이제 이세이미야케 셔츠예요.
아이세이미야케 거구나.
자세히 보시면 이쪽 절개 라인이 다 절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벌렸을 때 벌려져요.
엥?
안에가 다 보여요.
좀.
여기가 이제 스티치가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아니라 봉제가 아예 닫혀 있는 게 아니라 열려 있는 상태에서 스티치가 다 보이게끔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이 디테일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와, 미쳤다. 디테일이.
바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랑방이 국내에서 소개되는 랑방 라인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네.
근데 얘는 이제 메인 라벨로서 되게 소재도 좋고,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 이제 요런 절개 디테일도 그대로 턱을 살려서 남아 있고요.
음.
사이드 쪽에 새틴스러운 소재가 들어가서 좀 더 고급스러움을 만들고 또 좀 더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디테일적으로 들어가서 음.
음.
기본 슬랙스랑은 조금 차이를 둘 수 있네요. 지금 입은 룩도 너무 완벽하고 깔끔하고 좋지만 아까 말했듯이 저는 재밌게, 네, 재밌게 입어야 되니까 하나 더 입어볼게요.
또 얹어야죠. 재밌게 재밌게. 네. <laughs> 만족스러우신 <laughs> 표정을 짓고 계시는 사장님.
네, 또 아마 이럴 거예요. 아우, 전에 깔끔했는데 또 뭐 이렇게 요상한 걸, 요란한 걸 또 입혀놨냐 하는데 재밌잖아요. 네, 이런 것들 패턴도 되게 독특하고, 이 베스트는 이제 마르니 베스트예요. 이런 컬러적인 부분이 저는 이제 국내에서는 보통 검정색 아니면 흰색 이런 것들을 주로 입으시잖아요.
그렇죠. 너무 그런 거만 무채색만 입으시니까.
네, 근데 물론 또 이런 것들 단독으로 입으시면 조금 이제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에 레이어드를 계속해서 여기 위에다 이제 검정색 계열의 코트 하나 입어줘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센스 있는 영역이니까 재밌게 또 입을 수 있다면 이렇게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저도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빨간 이런 스티치 요거 포인트랑 또 여기 색감도 매치가 돼가지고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사장님이 이제 입혀주신 마르니 베스트에다가 그 위에 아우터까지 입었는데 딱 이 코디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 잘 어울리고, 제 아우터는 초호 자켓 느낌으로 이렇게 포켓 네 개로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다음 착장도 바로 입어볼게요. 이제 상의는 미우미우 셔츠고, 제가 미우미우 진짜 좋아하는데 셔츠 입어보니까 핏도 예쁘고 뭔가 여기 셔츠가 도메스틱이나 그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셔츠 핏이 아니고 진짜 할리우드 서양에 나오는 그런 좀 서양 쪽에 그런 핏이 나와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이런 트레이닝 팬츠 이런 걸 매치해 주셨어요.
셔츠랑 트레이닝 팬츠는 깔끔하고 편하고 그런 느낌이라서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또 색 조합이 맞다 보니까 뭔가 편한 느낌으로 꾸안꾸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장님이 위에 입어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한 아우터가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너무 밝은 톤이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런 브라운? 어두운 계열 매치하면 또 예쁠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 이게 또 신기하게 컬러감이 맞네요.
여기 라인이 한 칠,
이렇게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착장 다 입어봤고 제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그 중에 하나 선택해서 구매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박타! 네, 사장님 구매 그럼 하겠습니다. 맡겨뒀던 돌체앤가바나 혹시 여기에도 할인 시스템이란 게 존재할까요? <laughs>
어, 보고 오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최대한 할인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잘 찾아서 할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할인이 잘 안 되니까 이게 말이, 말이 꼬여버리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박타 유튜브 보고 오셔서 구매하시면 조금이라도 어떻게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네, 잘 해드리겠습니다.
왜 저는 할인 <laughs> 할 수 없나요? <laughs> 호호호.
해드려야죠.
아 진짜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어디로 보내면 되나요?
이십팔만 원만 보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이제 사실 저희 샵은 가격이 사실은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오프라인 공간을 만든 이유도 좋은 옷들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다 해서 좋은 옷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저는 만들고 싶어서 그래서 오프라인 쇼룸을 이제 만들게 됐고요.
네. 네.
굳이 구매 이런 거 고려하시지 않으시고 좋은 옷들을 경험하셔서 여기서 그래서 좋은 눈을 갖고 다른 또 샵에서 득템할 수 있는 또 눈을 가지면 저희 샵에 아주 순 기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결국에는 근데 저희 샵에 오실 거예요.
아.
돈도 벌고 또 저희는 아주 그 조그만 디테일까지 잡기 때문에 옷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오셔서 저랑 얘기도 많이 하고 스타일링적으로도 얘기도 한번 해보고 서로 이제 좋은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금했습니다.
아유, 네. <laughs> 준비해 드릴게요.
박타 촬영만 하러 올 생각이었는데 여기 옷들이 너무 매력이 많아가지고 진짜 뭐 살지 고민하다가 이제 삼십만 원짜리 돌체앤가바나 팬츠 구매했습니다. 여기는 너무 편한 게 사장님이 옷 얘기해주시는데 강매는 절대 안 하세요. 그냥 이런 옷이 예쁘다, 이런 옷이 예쁘다 이런 거 스타일링 해주시고 소개만 해주시니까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그냥 편하게 오셔서 옷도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사시면 되는 거고, 근데 남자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저희가 촬영하는데도 촬영하는 내내 손님분들이 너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손님들도 많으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놀러 오셔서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